리브이셀과 이찬원 팬사인회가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리브이셀 이찬원 팬사인회 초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팬사인회까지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분들을 포함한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객님들의 감사한 마음을 소중히 담아 팬사인회 현장 사진 공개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리브이셀과 이찬원님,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한 소중한 팬사인회 사진 지금 공개합니다.
Told you I wish that I could stay. Is it a mistake? Will my heart break? Or will you love when I say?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